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긴 장인 시편 백십구 편입니다. 백칠십육 절로 이루어진 이 시편을 처음 접하실 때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혹시 너무 길다, 비슷한 내용이 반복되는 것 같다고 느끼신 적은 없으셨는지요? 저도 솔직히 고백하건대 젊은 시절 이 시편을 읽을 때면 중간에 지치곤 했습니다. 그런데 사십 년 가까이 목회를 하면서 이 시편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어 원문의 구조를 알게 되었을 때 저는 마치 보물상자의 비밀 열쇠를 발견한 것 같은 전율을 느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그 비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숨겨두신 놀라운 구조와 메시지가 있습니다. 영국의 문학가 씨에스 루이스는 그의 책 시편 사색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처음에는 지루해 보이지만 그 안에 들어가면 끝없는 보화를 발견하게 된다. 오늘 우리는 이 시편의 세 가지 비밀을 함께 풀어가겠습니다. 첫째, 히브리어 알파벳에 숨겨진 구조의 비밀. 둘째, 이십이 개의 연에 담긴 영적 여정의 비밀. 셋째, 반복되는 여덟 가지 단어에 담긴 말씀의 비밀. 이 여정을 마칠 때 여러분은 시편 백십구 편을 완전히 새로운 눈으로 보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 깊어지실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첫 번째 비밀은 바로 히브리어 알파벳 구조입니다. 히브리어에는 스무두 개의 자음 문자가 있습니다. 알렙으로 시작해서 탑으로 끝납니다. 놀랍게도 시편 백십구 편은 정확히 이십이 개의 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연은 팔 절씩 모두 백칠십육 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 이것입니다. 첫 번째 연의 팔 절은 모두 알렙으로 시작합니다. 두 번째 연의 팔 절은 모두 베트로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마지막 연까지 모든 절이 해당 히브리어 알파벳으로 시작되는 완벽한 아크로스틱, 즉 두 문자시의 형태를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고대 히브리인들에게 알파벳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었습니다. 알파벳 전체는 언어의 완전함, 지식의 총체를 상징했습니다. 알렙에서 타브까지, 즉 A에서 G까지라는 표현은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함을 의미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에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십니까? 이것은 헬라어 표현이지만 그 뿌리는 바로 이 히브리적 사고에 있습니다. 나는 처음과 끝이요, 완전한 자라는 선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저자는 이 구조를 통해 무엇을 말하고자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다. 알렙에서 타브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빠짐없이 완전하다는 것입니다.
유대교의 랍비 문헌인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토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은 알렙을 배우는 것에서 시작하여 타브에 이르기까지 끊임없는 여정이다. 시편 백십구 편의 저자는 백칠십육 절에 걸쳐 하나님의 말씀을 이십이 개의 히브리 알파벳 순서대로 찬양함으로써 이 완전한 진리의 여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의 세심하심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는 성경은 그냥 무작위로 기록된 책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구조까지도 의도를 가지고 설계하셨습니다. 마치 위대한 건축가가 건물의 뼈대부터 세부 장식까지 하나도 허투루 설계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그렇게 완벽하게 구성하신 것입니다. 독일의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것이다. 성경 전체가 그리스도를 가리키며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담겨 있다. 시편 백십구 편의 알파벳 구조는 바로 이 진리를 형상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알렙부터 타브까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완전하고 빈틈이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성경이 정말 믿을 만한가 라고 의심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시편 백십구 편의 이 정교한 구조를 보십시오. 이것은 인간의 지혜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두 번째 비밀은 이십이 개의 히브리 알파벳 각각에 담긴 의미입니다. 히브리어 알파벳은 단순한 발음 기호가 아닙니다. 각 글자에는 고유한 의미와 상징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것을 신비주의적으로 해석하기도 하지만 우리는 그 본래의 언어적, 영적 의미를 살펴봄으로써 시편 백십구 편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 알렙. 알렙은 히브리어의 첫 글자입니다. 이 글자의 원래 그림 문자는 소의 머리였습니다. 소는 고대 세계에서 힘과 지도력을 상징했습니다. 알렙은 우두머리, 첫째, 힘을 의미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일 절에서 팔 절. 알렙 연을 보십시오. 일 절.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나이다. 온전함, 복, 율법을 따르는 삶. 이것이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알렙이 첫 글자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복된 삶의 첫걸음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글자, 베트. 베트의 원래 그림 문자는 집입니다. 실제로 히브리어로 집을 바이트라고 하는데 이 단어가 베트에서 나왔습니다. 성경의 첫 단어 베레시트, 태초에도 베트로 시작합니다. 구 절에서 십육 절. 베트 연을 보십시오. 구 절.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베트가 집을 의미하듯이 이 연은 우리 삶의 거처, 우리가 머무르는 곳에 대해 말합니다. 청년이 어디에 거해야 하는가? 주의 말씀 안에 거해야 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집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열한 번째 글자, 카프. 카프의 그림 문자는 손바닥입니다. 손바닥은 일하는 것, 움켜쥐는 것, 받아들이는 것을 상징합니다. 팔십일 절에서 팔십팔 절, 카프 연을 보십시오. 팔십일 절. 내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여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여기서 시편 저자는 지쳐 있습니다. 그러나 손을 내밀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피곤할 때, 힘들 때 손바닥으로 말씀을 움켜쥐는 것입니다. 열다섯 번째 글자, 사맥. 사맥은 지지하다, 받치다를 의미합니다. 그 형태가 기둥처럼 생겼습니다. 백십삼 절에서 백이십 절, 사맥연을 보십시오. 백십육 절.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말게 하소서. 사맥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쓰러지려 할 때 말씀이 기둥이 되어 우리를 지탱해 줍니다. 마지막 글자, 타브. 타브의 원래 그림 문자는 표시 또는 십자가 형태였습니다. 에스겔 구 장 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의인들 이마에 타브 표시를 하라고 명하신 것을 기억하십니까? 이것은 구원의 표시였습니다. 백육십구 절에서 백칠십육 절. 타브 연을 보십시오. 백칠십육 절. 나는 잃은 양같이 방황하였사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의 마지막 절이 잃은 양에 대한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우연이 아닙니다. 타브, 곧 표시의 연에서 시인은 자신이 잃어버린 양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좋은 목자이신 예수님은 그 잃은 양에게 표시를 해주십니다. 십자가의 표시를, 구원의 인을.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은 알렙으로 시작해서 타브로 끝납니다. 복 있는 자의 선언으로 시작해서 잃은 양의 고백으로 끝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는 아무리 말씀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도 연약한 존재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타브, 구원의 표시가 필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 비밀은 시편 백십구 편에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여덟 가지 단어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을 읽다 보면 비슷한 단어들이 계속 반복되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율법, 증거, 법도, 영령, 규례, 말씀, 판단, 계명. 이 여덟 가지 단어가 백칠십육 절에 걸쳐 반복됩니다. 왜 같은 말을 자꾸 반복하는 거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의미 없는 반복이 아닙니다. 각 단어는 하나님 말씀의 다른 측면을 보여줍니다. 마치 다이아몬드를 여러 각도에서 보면 다른 빛깔이 나오듯이 이 여덟 단어는 하나님 말씀이라는 다이아몬드의 여덟 가지 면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토라, 율법, 가르침. 우리말 성경에서 율법으로 번역되는 이 단어는 사실 가르침, 지침이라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야라라는 동사에서 나왔는데 이것은 던지다, 쏘다라는 뜻입니다. 마치 화살이 과녁을 향해 가듯이 토라는 우리 삶의 방향을 잡아주는 가르침입니다. 둘째, 에둣, 증거. 이 단어는 증언하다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에 대한 증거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증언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 비쿠딤, 법도. 이것은 주의를 기울이다, 돌보다에서 나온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법도입니다. 규칙이 아니라 돌봄입니다. 넷째, 미츠바, 명령. 이 단어는 지휘하다에서 나왔습니다. 왕의 명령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권위 있는 명령입니다. 우리가 따라야 할 권위자의 지시인 것입니다. 다섯째, 구킴, 규례. 새기다, 각인하다에서 나온 말입니다. 돌에 새기듯이 변하지 않는 규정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영원한 진리입니다. 여섯째, 다바르 말씀. 이것은 가장 포괄적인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입을 열어 말씀하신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 말씀 로고스의 히브리어 대응어가 바로 다바르입니다. 일곱째, 미쉬파트 판단, 법규, 심판하다에서 나온 이 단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결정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판단하는 기준입니다. 여덟째, 임라 말씀, 약속. 말하다에서 나온 이 단어는 특히 약속의 말씀이라는 뉘앙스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언약적 약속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이 여덟 가지 단어가 왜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한 가지 측면으로 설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가르침입니다. 우리의 무지를 깨우쳐 주십니다. 말씀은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보여주십니다. 말씀은 법도입니다.
우리를 섬세하게 돌보십니다. 말씀은 명령입니다. 권위 있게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말씀은 규례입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말씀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 자체입니다. 말씀은 판단입니다. 옳고 그름의 기준입니다. 말씀은 약속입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영국의 청교도 목사 토마스 왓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이요, 빛이요, 음식이요, 불이요, 망치요, 씨앗이요, 검이다. 어떤 한 가지 비유로도 성경을 다 설명할 수 없다. 시편 백십구 편의 저자가 여덟 가지 표현을 사용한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풍성한지, 얼마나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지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측면으로만 경험하고 계십니까? 혹시 명령으로만 느끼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약속으로서의 말씀도 경험해 보셨습니까? 돌봄으로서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시편 백십구 편은 우리를 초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풍성하게, 더 다양하게 경험하라고. 네 번째로 살펴볼 것은 숫자 팔의 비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이십이 개의 연으로 되어 있고 각 연은 정확히 팔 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왜 팔 절일까요? 성경에서 숫자 칠은 완전수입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칠 일째 쉬셨습니다. 칠은 완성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팔은 무엇입니까? 팔은 칠 다음에 오는 숫자로 새로운 시작, 초월, 부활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 언제입니까? 안식일 다음 날, 즉 주의 첫날입니다. 이것은 일주일의 여덟 번째 날이기도 합니다. 부활의 날, 새 창조의 날입니다. 구약에서 남자아이의 할례는 출생 후 팔 일째에 행해졌습니다. 이것은 언약 백성으로서의 새로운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노아의 방주에서 구원받은 사람은 몇 명이었습니까? 여덟 명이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은 이를 명시적으로 언급합니다. 여덟 명이 물에서 구원받아 새로운 세계를 시작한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각 연이 팔 절로 구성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을 준다는 메시지입니다. 러시아의 문호 표도르 도스토예프스키는 시베리아 유형지에서 오직 성경 한 권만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그 경험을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감옥에서 나는 성경을 통해 거듭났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것처럼. 말씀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줍니다. 완성, 칠을 넘어서 새 창조, 팔로 나아가게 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막다른 길에 있다고 느끼십니까? 인생이 끝난 것 같습니까? 칠에서 멈춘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팔을 열어줍니다. 새로운 시작을, 부활의 아침을, 다시 일어설 힘을 줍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저자도 그랬습니다. 그는 핍박받고 조롱당하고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매 연의 팔 절을 통해 그는 새로운 소망을 노래합니다. 말씀이 그에게 팔을 열어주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로 시편 백십구 편에 담긴 고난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행복한 찬양만이 아닙니다. 이 시편을 자세히 읽으면 저자가 극심한 고난 중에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훼방과 멸시를 내게서 옮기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켰나이다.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를 묵상하였나이다. 저자는 비방받고 있습니다. 높은 자들에게 조롱당하고 있습니다. 오십 절에서 오십일 절 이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위로가 되오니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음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사오나 나는 주의 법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곤란, 조롱. 이것이 저자의 상황입니다. 육십일 절 악인들의 줄이 나를 얽었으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팔십삼 절 내가 연기 중에 가죽부대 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연기 중에 가죽부대. 이것은 고대의 연기가 피어오르는 천장에 매달아 놓은 가죽부대를 말합니다. 연기에 그을리고 쪼그라들고 거칠어진 모습입니다. 저자는 자신이 그렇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고난 속에서 저자는 무엇을 붙잡습니까? 오십 절 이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위로가 되오니. 구십이 절 주의 법을 내가 즐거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곤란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백사십삼 절 환난과 근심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들은 내가 즐거워하는 것이니이다. 고난 중에 말씀을 붙잡는 것. 이것이 시편 백십구 편의 핵심 메시지 중 하나입니다. 저는 사십 년 목회를 하면서 수많은 성도들의 고난을 함께 겪었습니다. 암 선고를 받은 분, 사업이 파산한 분, 자녀를 먼저 보낸 분, 배우자에게 버림받은 분. 그분들 중 견딘 분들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고난 중에 말씀을 붙잡았다는 것입니다. 한 권사님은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난 후 육 개월을 방 안에서만 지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손에 시편 백십구 편을 펴들었습니다. 읽기 시작하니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십 절에서 멈추었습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위로가 되오니. 그 권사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삼천 년 전 이 시편 쓴 사람도 저처럼 힘들었나 봐요. 그런데 그 사람도 말씀 붙잡고 일어났네요.
나도 일어나야겠어요. 독일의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는 나치에 의해 감옥에 갇혔습니다. 처형되기 전 그가 남긴 글에는 시편에 대한 묵상이 많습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고난 중에 시편은 나의 피난처가 되었다. 시편 기자의 탄식이 내 탄식이 되었고 그의 신뢰가 내 신뢰가 되었다. 여러분, 지금 고난 중에 계십니까? 시편 백십구 편을 펴십시오. 삼천 년 전의 시편 저자가 여러분과 같은 고통 속에서 어떻게 말씀을 붙잡았는지 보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이 여러분의 위로가 되게 하십시오. 여섯 번째로 시편 백십구 편에 담긴 말씀, 사랑의 고백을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합니다. 구십칠 절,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종일. 하루 종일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립니다. 이것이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백삼 절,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꿀보다 달다. 말씀의 맛을 알고 있습니다. 백이십칠 절, 그러므로 나는 금 곧 순금보다 주의 계명들을 더 사랑하나이다. 금보다 귀하게 여깁니다. 백육십이 절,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되 큰 재물을 얻은 사람과 같으니이다. 큰 재물을 얻은 기쁨. 말씀을 읽을 때 그런 기쁨이 있습니다. 백사십팔 절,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려고 내 눈이 밤중에 뜨이나이다. 밤잠을 설치면서까지 말씀을 묵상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상적인 것입니까? 아니면 지나친 것입니까? 저는 이것이 건강한 말씀 사랑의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기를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축구팀에 대해, 좋아하는 음식에 대해, 좋아하는 연예인에 대해 우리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합니다. 밤새워 경기를 보고 맛집을 찾아 긴 줄을 서고 콘서트를 위해 비싼 티켓을 삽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저는 젊은 시절에 성경을 의무감으로 읽었습니다. 하루에 몇 장씩 읽어야 한다는 계획표를 세우고 그것을 지키는 것에만 집중했습니다. 읽기는 했지만 사랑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목회를 하면서 삶의 고난을 겪으면서 말씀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마른 땅에 비가 스며들듯이 말씀이 저의 갈급한 영혼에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성경이 꿀처럼 달아졌습니다. 밤에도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사랑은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은혜입니다. 말씀을 알아갈수록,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만날수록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아직 말씀이 달지 않다면 괜찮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저자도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계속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어느 날 여러분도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시편 백십구 편에 숨겨진 비밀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십이 개의 히브리 알파벳 구조는 하나님 말씀의 완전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각 알파벳의 의미는 말씀의 풍성한 측면들을 드러냈습니다. 여덟 가지 동의어는 말씀이 우리 삶에 다양하게 역사하심을 가르쳤습니다. 숫자 팔은 말씀이 새로운 시작을 준다는 희망을 선포했습니다. 고난 속의 말씀은 위로와 힘이 됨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말씀 사랑의 고백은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보여주었습니다. 백칠십육 절의 이 긴 시편이 결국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살라. 이것입니다. 알렙에서 타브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복음주의 지도자 빌리 그레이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경은 내 평생의 양식이었다. 젊어서도, 늙어서도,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성경은 나의 길을 비추는 빛이었다. 저도 사십 년 목회를 마무리하며 같은 고백을 합니다. 말씀이 없었다면 저는 이 자리에 없었을 것입니다. 말씀이 저를 세우셨고, 말씀이 저를 이끄셨고, 말씀이 저를 지금까지 데려오셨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시편 백십구 편을 새로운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긴 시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설계하신 보화의 창고입니다. 천천히 한 연씩 한 절씩 묵상해 보십시오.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을 함께 읽으며 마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이 말씀이 여러분 모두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백십구 편을 통해 말씀의 비밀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알렙에서 타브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주의 말씀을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고난 중에도 말씀을 붙잡고 기쁠 때도 말씀을 찬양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